안녕하세요. 레몬보이싱의 리트입니다. 저희가 저번 시간에는 이제 믹싱을 시작하는 법, 그러니까 소나에서 믹싱을 시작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음, 오디오 editing, 그리고 rough mix, 그리고 이큐나 이런 채널 strip의 기본적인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버스 트랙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제가 버스 트랙이 뭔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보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자, 이제 이 화면에서 시작할게요. 이 소스가 올 수 있는 길은, 이 소스가 지나칠 수 있는 길은 이 하나밖에 없다고 쳐요. 길이 하나밖에 없는데 우리는 이 소스에다가 어떠한 effecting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은 reverb라든지 뭐 delay라든지 이러한 effecting을 해야 돼요. 해야 되는데 소스에서 아웃풋으로의 길이 하나밖에 없다면 우리가 reverb의 양이나 delay 양을 조절할 수가 없겠죠. 왜냐면 소스에서 아웃풋으로 나오는 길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무조건 이 effecting을 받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개념을 쓰지 않고 소스가 어떠한 다른 경로를 거쳐, 거쳐서 나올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지우고, 예, 깨끗해졌죠? <laughs> 깨끗한 화면에서 다시 해볼게요. 자, 우리가 reverb를 걸 거예요. reverb를 걸 건데 우리는 백 중에서 삼십 정도만, 그러니까 즉 삼십 퍼센트 정도만 reverb를 걸고 싶어요. 그러면 direct로 올 수 있는 애들은 칠십 정도만 보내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말 그대로 버스에 태운단 말이에요. 버스에 태워서 reverb에 대한 교육을 받게 한 다음에 여기로 보내는 거예요. 그럼 총합은 백이 됐죠? 총합은 백이 됐지만 어때요? 이 중에 백 명이 있다고 치면 백 명 중에 칠십 명은 그냥 원래 모습 그대로 오게 되지만 백 명 중에 서른 명은 네, reverb라는 effecting이 된 상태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물을 좀 더 디테일하게 이끌어낼 수 있는 강력한 기능이 되겠죠. 여기까지가 버스에 대한 설명입니다. 끝. 어떠세요? <laughs> 제가 좋은 비유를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잘 이해가 되셨기를 바라고요. 자, 이제 소나로 넘어와서 설명을 할게요. 일단 이 프로젝트 창을 보시면 sequencing 창, 그리고 여기 콘솔 창에서 우리가 오디오 트랙이나 미디 트랙을 볼 수 있는 창, 그리고 나머지 버스나 마스터, 메트로놈 같은 트랙을 볼 수 있는 구획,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 여기서 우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Insert Stereo Bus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버스 트랙이 하나 생기죠. 자, 이렇게 버스 트랙을 열었어요. 버스 트랙을 꺼내고 나서 꺼내고 나서 여기 전원 버튼에 있는, 그리고 에프엑스라 적혀있는 이 네모칸 안에서 우클릭을 해줍니다. 다음 Insert Audio 에프엑스를 들어가셔서 여기 보면 음, 많은 오디오 plugin들이 있어요. 이 중에 기본적으로 저는 reverb를 써볼 건데요. 음, 아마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추가적인 plugin을 깔지 않으시면 이 Sonitus Reverb, Reverb가 있을 거예요. 이거를 선택을 해주시고 reverb를 디자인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디자인을 처음엔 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preset을 이용해 줍니다. preset을 클릭해 주시고 여기 보시면 뭐 어쿠스틱 기타, ambience, basic reverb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저희는 일단 이 reverb를 선택을 해줄게요. 그 다음 우리가 reverb를 걸고 싶은 트랙에서 네, 우클릭을 해주고요. 다음에 insert send, 아까 제가 버스를 태운다고 했죠? 그래서 어느 버스? 버스 D를 선택해줍니다. 선택해주면 여기 다른 트랙이랑은 다르게 버스 D가 생겼어요. insert가 생겼고요. 여기서 send level 있죠? 이게 버스에 얼만큼이나 몇 명이나 태울지를 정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백 퍼센트 다 보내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재생을 해보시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굉장히 울리게 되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걸 줄여줍니다. 이렇게 줄여줄 수 있어요. 줄여주고 나면
바람이 불어오는 곳,
이렇게 조금 자연스러운 reverb가 만들어지죠. 이런 식으로. 뒤에랑 비교해서 들어볼게요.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확실히 뒤에 나오는 소스가 좀 더 음, 건조하죠. 너무 건조하고요.
그곳으로 가네.
이 소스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버스를 걸어볼게요. 이렇게 걸고 나면 한번 들어볼게요.
그곳으로 가네.
확실히 좀 더 공간감이 생기는 듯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 버스 트랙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좋아해주시면 저희는 좀 더 힘을 내서 다양한 컨텐츠로 다양한 강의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